하느님의 지혜를 가득히 얻나이다. 그분 성심의 크신 사랑을 깊이 느끼며 새로 나도록 부어주신 성령의 불길로 교회 살리는 생명이 되게 하소서. 또한 저희의 삶에서 어둠을 몰아내는 빛이 되게 하시고 지쳤을 때 앉아 쉴 수 있는 바위가 되게 하시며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문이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저희 모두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나오셔야지, 그죠?
예, 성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예, 성탄 축하드립니다.
우리 시간이 9시.
자, 시청자 계시고.
라고 말씀하셨고, 오늘 성탄 밤미사 우리 가운데 오신 아기 예수님 1초의 차이도 없이 정확하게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 곁에 와주신 예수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그래서 이 기다림은 우리 신자분들에게 틀림없이 우리의 정성된 마음과 선물을 준비하시라고 우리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의 정성된 마음은 우리 신자분들이 보니까 연회보다 조금씩 이제 코로나도 좀 감소되고 하면서 판공성사, 성사도 많이 보시면서 마음의 준비도 깨끗하게 잘 하셨고, 또 우리 성탄 봉투, 그래서 대림 실천표를 열심히 잘 하시고 하시면서 아마 선물도 잘 준비하신 것 같아요. 어느 인도 우화에 보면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제 아기 예수님이 딱 탄생을 하셨는데 천사가 그래도 아기 예수님 마구간에 동물들을 조금 모아야 되는데 동물들이 갑자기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동물들을 다 집합시켰습니다. 어떤 동물들을 예수님 곁에 이렇게 두면 좋을까? 그래서 처음에 사자가 먼저 딱 나서면서 제가 예수님 곁을 지키겠습니다. 얼쩡거리는 거 있으면 이 이빨과 발톱으로 다 해결해 버리겠습니다. 천사가 너는 근데 너무 폭력적이야. 넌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다음에는 딱 봤더니 여우가 딱 나타나더니만 다 간사한 웃음을 딱 지으면서 제가 아침마다 따끈한 우유와 달콤한 꿀을 훔쳐다가 예수님에게 매일같이 바치겠습니다. 천사가 너는 너무 부정직해. 너도 안 돼. 그러고 났더니 이제 공작새 한 마리가 오더니 예수님 태어나신 곳이 너무 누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화려한 깃털로서 멋지게 화려하게 아주 꾸미는 그런 역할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쫙 펼쳤더니 아유, 넌 너무 요란한 것 같아. 안 돼. 예수님한테 안 맞아. 그러고 보니까 마땅한 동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쳐다보니까 저쪽에 나귀 한 마리하고 소 두 마리가 열심히 땅에다가 고개를 이렇게 쳐박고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이, 거기 잠깐만 좀 와봐봐. 뭐 예수님에게 선물할 거 좀 없어? 그랬더니 이 소 두 마리가 저희는 뭐 특별히 할 줄 없는데 꼬리를 흔들어가면서 파리나 모기는 쫓을 줄 알아요.
그랬더니 딱이야, 그것만 하면 돼 해가지고 나귀하고 이 소들이 예수님 곁을 지켰다고 합니다. 우리의 지금 구유 세트에도 보니까 나귀 두 마리하고 황소 두 마리가 예수님 곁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뭐 특별하고 대단해서가 아니라 바로 작은 거지만 예수님을 위해서 그렇게 봉헌할 수 있으면 그걸로 족하다고 하는 거죠. 이따가 우리 봉헌 때 두 분씩 다 제대 앞으로 오셔서 구유의 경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봉헌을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따 저 뒤에 안 보이시는 분들은 이따 경배 때 와서 예수님의 얼굴도 잘 보시고 주변에 누가 누가 있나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성탄 오시는 아기 예수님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세 가지 질문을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첫 번째 질문. 우리 앞에 있는 꼬마 친구들이 대답을 할 거예요. 서로 미루지 말고. 자, 첫 번째 질문. 예수님께서 어디에 태어나셨을까요? 할 수 없이 아빠가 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예, 그렇죠. 베들레헴 마구간 구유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보기에는 화려하게 잘 꾸며놨지만 사실 예수님이 태어난 곳은 베들레헴 마구간의 구유. 우리가 그냥 구유를 하도 많이 들어서 멋있고 그럴싸해 보이고 우리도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준비해놨지만 엄밀히 이야기하면 가축들, 짐승들의 먹이 밥통입니다. 그곳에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던 거죠. 어두컴컴하고 지금이야 우리가 안개등으로 구유 주변을 이렇게 멋있게 장식도 했지만 예수님이 정작 태어나셨던 그곳은 등불도 없었을 것이고 어두컴컴한 곳에 짐승들이 사는 곳이니 냄새도 나고 밥통이었으니 밥 먹고 남은 그런 찌꺼기들이 묻어있을 수도 있고 그런 퀴퀴한 곳에서 태어난 곳이 바로 예수님의 태어난 장소였습니다. 가난과 겸손의 지극한 그런 표현 장소가 바로 베들레헴 마구간이었던 거죠. 아무도 예수님이 그곳에 태어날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우리는 늘상 태어나서부터 구유에 태어나신 예수님을 보면서 구유 경배를 하지만 그 누구도 예수님이 이곳에 태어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죠. 즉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그것 자체가 예수님의 당신의 공적인 삶, 공생활을 미리 예시하시는 모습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화려하게 왕실에 가서 그들과 함께 이야기하시고 식사하시는 모습이 아니라 가난하고 보잘것없고 힘겨워하는 사람들 곁에 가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그들과 함께 식사하셨던 것이죠.
당신은 비록 어둡고 칙칙한 곳에 태어나셨지만 모든 이에게 빛이 되셨습니다. 오늘 1독서의 기쁨의 빛, 바로 빛으로 태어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기에 우리야 지금 환한 성당에서 미사를 봉헌하지만 어두운 이 세상에 예수님께서는 틀림없이 큰 빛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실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 그러면 아기 예수님을 제일 먼저 체험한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이번에도 도와주세요. 자, 대답해 보시죠. 누가 제일 처음 예수님을 체험했을까요? 목자들이었죠. 예전에는 목동들이라고 했는데 이제 새롭게 번역되면서 목자들이라고 합니다. 자, 태어난 시간 한밤중, 그리고 목자들 사이에서 태어난 그 예수님의 그 모습, 목자들이 바로 예수님에게 달려갔던 그 모습이었습니다. 목자들이라면 양을 치는 목동이라는 표현이 더 오히려 이렇게 맞을 것 같은데, 깜깜한 밤, 고독 속에 그리고 침묵 속에 잠을 쫓아가면서 사나운 이리떼 짐승들로부터 양떼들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애썼던 그들이 바로 예수님을 처음 접했던 그 모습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아마 이것이 진정한 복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사람들이 당시의 왕도 아니었고 종교 지도자들도 아니었고 정말로 가난함을 상징했던 목동들 앞에서 당신의 모습을 제일 먼저 보여주셨던 것, 당신의 온 삶이 어떻게 시작되리라고 하는 것을 미리 잘 예고하셨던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러니 오늘 복음에도 보면 천사가 이 목동들 목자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두려워하지 마라. 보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오늘 너희를 위하여 다윗 고을에서 구원자가 태어나셨으니 주 그리스도이시다. 우리 가운데 태어나신 예수님, 어쩌면 우리도 이 밤 오시는 아기 예수님을 이렇게 맞이하면서 함께 모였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복음 말씀은 바로 우리에게는 이렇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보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오늘 너희를 위하여 구로삼동 본당에 구원자가 태어나셨으니 주 그리스도이시다. 바로 구원자이신 그분이 다른 데 베들레헴 저 멀리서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가운데 태어나셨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러니 제2독서에서 바로 은총을 얘기합니다. 그 은총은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그 모습을 우리에게 눈으로 볼 수 있게 선물로 주시는 또 다른 성사의 모습이었던 거지요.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 가운데 오신 큰 은총이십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질문. 그러면 오시는 아기 예수님께서 과연 우리에게 어떠한 축복을 주셨을까요?
고기를 주세요.
고기를 주세요. 역시. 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 1번, 과자. 2번, 사탕. 3번, 귤. 4번, 기쁨과 평화의 선물. 정답? 4번, 박수. 기쁨과 평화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우리도 한 아기가 태어나면 그 아기를 위해서 온통 그 아기를 출산한 산모도 그 고통을 잊고 태어난 아기의 모습을 바라보며 모든 고통을 다 잊고 아기만 바라봅니다. 그리고 산모뿐만 아니라 그 아기의 가족 모두가 아기를 보면서 기쁨에 겨워합니다. 그리고 이제 목표는 다 똑같죠. 이 아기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자라기만을 바랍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벌어지는 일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온통 카톡에 손주, 손녀 사진만 다 올라갑니다. 그래서 가끔 어떤 분이 이렇게 성함을 보고 제가 기억이 안 나서 카톡을 보면 그분 사진이 있을 줄 알고 찾아봤는데 그분 모습은 없고 손자, 손녀 사진만 있어가지고 헷갈리는 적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오늘 밤 우리는 또 틀림없이 미사가 끝나고 나면 다 구유 앞에 와서 사진을 또 함께 찍겠죠. 그리고 그 사진이 우리 카톡 대문 사진에 이제 제일 가운데 차지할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한 아기가 태어나면 그 가정의 기쁨과 평화의 선물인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우리 구로삼동 본당 식구들 모두에게 기쁨과 평화의 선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오늘 복음 말씀을 통해서 너희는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될 터이니 그것을 너희를 위한 표징이다 하면서 우리에게 표징으로서 다가오신 예수님의 그 모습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죠. 그러니 예수님만 우리에게 선물이 아니라 우리도 우리 스스로에게 또 우리 옆에 계신 형제 자매들, 이웃들, 가족 모두에게 또 선물이 되어야겠죠. 기쁨과 평화의 선물. 그러니 하늘나라에서도 하느님께서도 이렇게 찬미해서 군대가 하느님을 찬미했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그분 마음에 드는 사람들에게 평화.
우리에게 다시금 태어나셔서 우리 모두의 구원을 위해서 오신 구원자이신 예수님, 그분께서 우리 모두에게 기쁨과 평화가 되시고 혹여 우리 마음 안에 또 육체적으로 앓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치유의 은총을 주시며 이 성탄이 바로 전례적인 성탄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구원과 기쁨, 사랑 가득한 성탄이 되시길 다시 한번 성탄 축하드립니다. 성탄 축하드립니다.